Goma님은 아이언.
다이 아이언인데요?
다이 아이언이요?
네.
다이언.
다이 아이언.
하이 아이아도 아니고.
시야 차단. 적 발견.
함정 걸려라 그냥. 아!
다 죽어.
시야 차단.
바이퍼 같은 건. 나이스.
또 와라.
바이퍼.
지키면 돼요. C 지키면.
여기 스파이크 C에. 나이스.
이게 내
이게 매워.
아, 오.
헤븐 가야 돼. 헤븐 가야 돼.
아, 저 총 너무 사기다.
하늘이 열린다.
30초 남았습니다.
저기 설대 라인 조심. 피닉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와, 살리네.
아, 그걸 살리네.
B 입구다. B 입구.
아, B 입구 쪽 이쪽에.
나이스.
장전 장전 장전. 이거.
그거 더 봐주셔야 돼요.
너 저희 두 번 튕겨요.
아까.
내 배 왔다.
님 랩.
오, 저 오딘이야 저거.
그래, 오딘이.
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뻐겨 뻐겨.
아.
아이고.
여기 있다.
뒤 세이지 세이지.
아.
여기 레 포탑 탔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걸렸어요?
정찰병 처치.
브리치. 브리치 브리치 마지막 나이스 브리치.
좋아, 가자.
오케이.
안돼.
안돼 안돼 안돼. 아, 바로 앞에서.
아니 저뭐 있어? P1이거든요.
아니 저게 왜 안 죽어?
오케이 확인.
30초 남았습니다.
아, 제발. 아, 잠깐만요.
한 명 살리고.
그냥 뒤로 돌아. 그냥 뒤로 돌아요. 뒤로 돌아서 궁 대기 중인 사람이
잠깐만요. 아, 죄송.
공격팀 승리.
우리 배치 첫 패배.
아, 브론즈야. 짜증나. B 발소리. B 많이 들림.
처치했다.
A는 안 들려. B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나이스.
오.
네, 어제부터 했음.
네, 진짜 생각 없이 그냥 아 빨리 대상 해야겠다.
10초 남았습니다.
빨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제트 딸.
레펠.
아!
그렇다 사이퍼. 안돼. 아 반샷인데. 사이퍼 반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는 방어구로 샀네.
네이스 네이스.
시야 확보 중.
B에 소바.
A에 많다.
지금 보고 있음. 뚝배기 딱 빼.
아, 오멘 있구나.
와 진짜. 와.
컷.
죽는 거 레전드.
아 뭐야?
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센터.
아, 살리자마자 죽는다.
아, 이거 스파이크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
비우님 7대.
지하 온다 지하.
와 다섯 판인데 7대 7.
그만 쏴! 그만 쏴! 안 돼! 아.
아, 시즌마다 다를걸요? 뭐야 나.
구멍이 바로 떨어졌는데?
아이언 3 됐는데?
아 아이언.
아이언.